이천십구 년 새학기 첫째 날, 우리 아이들의 첫째 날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바뀌었다요?
우리 아이들 저 큰 가방 안에는 무엇이 들어있을까요? 권유, 어? 꽈당! 책가방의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것은 바로 도시락입니다. 공부할 책들이 가득 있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lunchbox가 들어있습니다. 저희 아이들 학교는 ipad, headphone을 준비해야 합니다. 학교 갈 준비를 끝내고 기념 촬영! 애새 사진 찍기가 이렇게 힘듭니다. 얘들아, 엄마 사진 한 장만 찍자. 응?
왜, 왜 이렇게 컨트롤해 보이지? 시큼해가지고 방학 동안에.
이제 학교로 출발!
저기 멀리 소 있다, 소.
아주 흔한 퍼스의 학교 가는 길 풍경.
저기 멀리 소 있는 것 같아. 하라 자리에서 보이는데.
소와 말이 우리를 반겨줍니다.
저기 멀리 여기 있잖아, 지금. 봐봐. 여기 있잖아, 여기. 보이잖아. 말이야? 말이야? 어, 진짜 말이네.
대부분의 아이들은 집 근처 공립에 다니는데 저희 아이들은 사립학교라서 집에서 거리가 좀 있습니다.
아침에 소 있더니.
하지만 이렇게 차 타고 다니면서 말도 보고 소도 보고 참 좋습니다.
나무를 먹으러. 어, 여기 나무 말 있다. 나무. 아, 권유, 형아, 부터 교실에 데려다 주고 우리 교실에 가자.
십오 분을 달려 학교에 도착했습니다. 우리 권세는 이제 year one이라고 혼자 들어가고 싶다고 하네요.
아니, 엄마랑 say goodbye 해야지. 여기서 say goodbye 해야지, 선생님 만나면.
우리 꼬마 권유는 사 세반이라서 엄마와 함께 교실에 들어갑니다. 수업이 시작하기 전까지 글씨 쓰기, 그리고 퍼즐하기, 장난감 가지고 놀기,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 권니도 한 자리 차지하고 있죠?
아이들은 부모와 함께 시간을 보내다가 자연스럽게 인사를 하고 헤어집니다. 수업을 시작하는 노랫소리가 들리네요. 그런데 우리 권유는 안 하던 청소를 한다고 가지 않고 있어요. 첫날이라 우는 아이들이 많았는데 선생님들이 한 명씩 안아주면서 달래줬습니다. 우리 권유 화이팅! 어느새 하교 시간입니다. 다시 달리고 달려 아이들 데리러 출발! 아이들은 수업이 끝나도 바로 나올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문 앞에서 보호자 확인 후 아이들을 데리고 갈 수 있습니다. 한 명씩 이름을 부르고 이렇게 아이들의 부모님을 만나지요. 우리 권유 저기 있네요. 하루 동안 얼마나 긴장했을까요? 권유, 오늘도 수고 많았어. 표정이 아주 비장해 보이죠? 이제 형아 데리러 갑니다. 이제 컸다고 집에 갈 준비도 스스로 척척하는 우리 권세. 새학교라서 친구들이 아직 잘 모르는데도 얼마나 씩씩한지 참 멋집니다. 이제 다 같이 집으로 돌아갑니다. 도시락 안에는 간식과 도시락 또 물이 있습니다. 간식으로는 과일, 야채, 간단한 스낵류를 싸주고요. 점심 도시락으로는 너겟, 소세지, 볶음밥, 파이, 파스타, 김밥, 샌드위치, 타코칩 뭐 그런 것들을 싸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호주에는 이렇게 lunch box에 넣을 수 있는 작은 도시락용 과자들이 팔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도 가끔 넣어주고 있습니다. 힘들지만 우리 아이들 맛있게 먹는다면 그걸로 참 좋겠죠. 오늘도 우리 가족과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